안녕하십니까? 세종의 지혜로 인생의 갈등을 풀어보는 시간입니다. 세종대왕의 아버지 태종은 강력한 왕권을 위해 수많은 피를 묻힌 철혈 군주였습니다. 세종이 왕위에 올랐을 때 그의 앞에는 아버지의 시대의 어두운 유산과 상처받은 신하들이 있었습니다. 세종은 아버지의 업적을 무조건 부정하지도 그렇다고 그 방식을 그대로 따르지도 않았습니다. 그는 아버지의 강한 나라라는 유업은 계승하되 자신의 시대는 대화와 토론이라는 새로운 방식으로 열었습니다. 과거를 존중하며 현재를 끌어안고 새로운 미래를 열어간 것입니다. 이처럼 과거와 현재를 조화시키는 세종의 지혜는 오늘날 인생의 후반기에 새로운 인연을 만나 재혼을 고민하는 어른들과 그 자녀들에게 깊은 통찰을 줍니다. 한 사람의 행복한 새 출발이 왜 종종 가족 전체의 비극으로 끝나는 것일까요? 오늘은 재혼 문제로 가족이 깨지는 근본적인 이유 세 가지와 갈등을 막고 모두의 상처를 최소화할 수 있는 즉각적인 해법에 대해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재혼 문제로 갈등이 폭발하는 가장 현실적이고 강력한 이유는 바로 재산 문제입니다. 자녀들은 부모의 재산을 단순히 돈으로만 보지 않습니다. 그것은 평생을 고생하신 부모님의 역사이자 특히 돌아가신 어머니 혹은 아버지와 함께 쌓아 올린 우리 가족만의 유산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 유산의 상속자가 될지도 모르는 새로운 사람이 나타났을 때 자녀들은 자신들의 몫이 줄어들 것이라는 현실적인 불안감과 함께 돌아가신 부모님의 역사가 통째로 타인에게 넘어갈 수 있다는 위기감을 느끼게 됩니다. 이는 단순한 욕심이 아니라 가족의 정체성과 뿌리가 흔들린다고 느끼는 본능적인 방어기제일 수 있습니다. 이 돈의 문제가 감정 문제와 얽히면서 갈등은 걷잡을 수 없이 커집니다. 자녀들의 마음속에 돌아가신 부모님의 자리는 그 누구도 대체할 수 없는 성역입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 다른 사람이 들어와 앉으려 할 때 자녀들은 마치 돌아가신 부모님이 배신당하고 가족의 소중한 추억이 더럽혀지는 듯한 감정적 고통을 겪습니다. 어떻게 엄마를 잊고 다른 사람을 만날 수 있어요라는 자녀의 원망은 부모의 행복을 바라지 않아서가 아닙니다. 가족의 역사를 함께 만든 소중한 일원에 대한 의리를 지켜달라는 애원에 가깝습니다. 부모가 새로운 사람과 행복해하는 모습은 자녀에게는 돌아가신 부모님과의 기억이 지워지고 잊혀가는 과정처럼 보여 깊은 상실감과 분노를 유발하는 것입니다. 한쪽 부모님이 돌아가신 후 많은 자녀들은 남은 부모님을 더 살뜰히 챙기며 가장 가까운 의논 상대이자 보호자 역할을 해왔습니다. 즉, 가족 내에서 그들의 자리와 역할이 더 중요해진 것입니다. 하지만 재혼은 이 모든 질서를 한순간에 뒤흔듭니다. 부모님의 가장 가까운 자리는 새로운 배우자에게 넘어가고 자녀들은 졸지에 가족의 중심에서 주변부로 밀려난 듯한 소외감을 느끼게 됩니다. 이제 저 사람이 엄마의 모든 것을 챙기겠지. 나는 더 이상 필요 없는 존재구나. 이처럼 자신의 자리를 잃었다는 생각은 자녀들을 불안하게 만들고 새로운 가족 구성원에 대한 강한 경계심과 적대감으로 이어집니다. 이 모든 갈등의 폭발을 막을 수 있는 단 하나의 해법이 있다면 그것은 재혼을 결정하고 통보하는 것이 아니라 그 과정에서 자녀들의 마음을 헤아리고 이해를 구하는 대화를 먼저 시작하는 것입니다. 세종이 신하들을 설득했던 것처럼 말입니다. 일 점 재산 문제에 대하여 감정적으로 내 돈, 내가 알아서 한다고 말하기 전에 법적인 장치를 통해 자녀들을 안심시켜야 합니다. 너희 어머니와 함께 이룬 재산은 너희의 몫으로 온전히 지켜주고 싶다. 그래서 재혼 전에 너희 몫을 명확히 하는 유언 공증이나 신탁을 미리 준비하겠다. 이처럼 투명하고 책임감 있는 태도는 재산으로 인한 모든 의심과 불안을 잠재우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이 점 기억의 문제에 대하여 자녀의 슬픔과 상실감을 먼저 인정해 주어야 합니다. 내가 엄마를 그리워하는 만큼 나 역시 그렇단다. 이 사람이 그 자리를 대신하는 것은 결코 아니야. 내 남은 삶의 동반자일 뿐.
우리 가족의 추억은 영원히 소중하게 지킬 것이다라고 말해 주어야 합니다. 돌아가신 분에 대한 변치 않는 사랑과 존중을 표현하는 것이 자녀의 마음을 여는 열쇠입니다. 삼 점 자리의 문제에 대하여 자녀의 역할과 자리가 변치 않을 것임을 약속해야 합니다. 내 곁에 누가 있든 너는 내게 세상 가장 소중한 아들이라는 사실은 영원히 변하지 않는다. 나의 배우자가 생기는 것이지 너희 부모가 새로 생기는 것이 아니다라고 명확히 선을 그어주어야 합니다. 이를 통해 자녀들은 자신의 자리가 안전하다는 것을 느끼고 안도하게 됩니다. 재혼은 한 사람의 인생에 찾아온 소중한 행복의 기회이지만 동시에 남은 가족 모두가 새로운 관계에 적응해야 하는 어려운 전환기이기도 합니다. 이 시기를 지혜롭게 넘기기 위해서는 사라진 과거를 존중하고 남겨진 이들의 상처를 먼저 보듬는 성숙한 태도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세종이 아버지 태종의 시대를 끌어안고 자신의 태평성대를 열었듯이 당신 또한 첫 번째 가족과의 소중한 역사를 존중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먼저 헤아릴 때 비로소 모두의 축복 속에 새로운 인생의 이막을 열 수 있을 것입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